멋진 말씀 감사합니다. 제가 노력하고자 했던 부분이라 더 와닿았습니다. 유연한 사고, 나의 감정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사람이 될래요. 요즘은 무례하고 못된 사람들이 많은 거 같음 서로 적당히 예의만 지켜도 저런 말들 못할 텐데. 자존감에 상관없이 약점은 드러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인간관계는 영원하지 않고 언젠가 그것으로 인해 등 뒤에 칼 꽂히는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할 말 다하는 자존감 높은 사람들의 6가지 특징. 전문가 칼럼. 서론. 자존감은 우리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건강한 자존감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당당하게 자신의 의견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할 말 다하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러한 특징들은 단순히 말을 많이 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이번 칼럼에서는 진정한 자존감에서 비롯된 할 말 다 하는 사람들의 특징 6가지를 살펴보고 각 특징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그들의 삶의 방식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론 1. 명확한 의사 표현. 자존감 높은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데 능숙합니다. 단순히 자신의 주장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맞는 적절한 어휘와 태도를 사용하여 상대방에게 자신의 의사를 전달합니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오해나 갈등을 예방하고 원하는 결과를 얻을 가능성을 높입니다. 사례 1. 중요한 회의에서 자신의 의견과 다른 방향으로 결정이 내려졌을 때 자존감 높은 사람은 자신의 우려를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이 결정에 대해 몇 가지 우려되는 점이 있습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와 같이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게 밝히고 건설적인 토론을 이끌어냅니다. 2. 솔직한 감정 표현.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자존감 높은 사람들은 기쁨, 슬픔, 분노 등 다양한 감정을 숨기지 않고 표현하며 상대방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달합니다. 이는 상호 간의 이해를 높이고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례 2. 친구에게 서운한 감정이 들었을 때 자존감 높은 사람은 내가 해서 조금 서운했어 와 같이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이야기합니다. 감정을 억누르거나 비난하는 대신 상황에 대한 자신의 느낌을 차분하게 설명하여 오해를 풀고 관계를 개선합니다. 3. 건강한 경계 설정. 자신의 한계를 인지하고 타인에게 적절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자존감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자존감 높은 사람들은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존중하며 무리한 부탁이나 요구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거절할 줄 압니다. 이를 통해 자신을 보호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례 3. 늦은 밤 갑작스러운 업무 요청을 받았을 때 자존감 높은 사람은 지금은 퇴근 시간 이후라 업무 처리가 어렵습니다. 내일 아침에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와 같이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자신의 시간을 존중하고 상대방에게도 명확한 기대치를 설정합니다. 4. 긍정적인 자기 대화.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과 태도는 자존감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존감 높은 사람들은 스스로를 격려하고 자신의 강점을 인정하며 실패를 통해 배우는 자세를 갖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유지하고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사례 4. 중요한 발표에서 실수를 했을 때 자존감 높은 사람은 괜찮아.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어. 이번 경험을 통해 배운 점이 많아. 와 같이 스스로를 격려합니다. 실패에 좌절하기보다는 긍정적인 면을 찾고 다음 기회를 준비합니다. 5. 타인 존중. 자존감 높은 사람들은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의 가치도 존중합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공감하며 다름을 인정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상호 존중하는 관계를 형성하고 갈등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례 5. 친구와 의견 충돌이 발생했을 때 자존감 높은 사람은 내 의견도 충분히 이해해. 하지만 나는 라고 생각해. 와 같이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는 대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합의점을 찾으려 노력합니다. 6. 지속적인 자기 개발. 자존감 높은 사람들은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의지를 갖습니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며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러한 자기 개발은 자신감을 높이고 삶의 만족도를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사례 6. 현재 직무에 만족하지 못할 때 자존감 높은 사람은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보고 싶어. 관련 교육 과정을 알아보고 이직을 준비해야겠어. 와 같이 적극적으로 자신의 미래를 설계합니다. 현실에 안주하기보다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려 노력합니다. 결론. 할 말 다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단순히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자존감에서 비롯된 자신감과 당당함입니다. 명확한 의사표현, 솔직한 감정 표현, 건강한 경계 설정, 긍정적인 자기 대화, 타인 존중, 지속적인 자기 개발과 같은 특징들을 통해 그들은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 나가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물론 이러한 특징들을 하루아침에 갖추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노력과 연습을 통해 우리 모두 할 말 다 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당당하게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응원합니다.